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 일 현재 시간은 오전 열한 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포커스나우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흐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흐름에 대한 예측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먼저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발표될 경제지표 일정에 대해서 좀 잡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삼십일 일입니다. 자, 오늘은 일곱 시에, 어, 유럽의 지디피, 국내 총생산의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자, 지디피라는 것은 어디, 어느 나라의 총 재화와 그리고 거-, 경제 사이즈 규모를 파악하는데, 어, 아주 중요한 경제 지표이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최근에, 어, 드라기 총재가 또 테이퍼링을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국내 총생산이라는 이 경제 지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차례 오늘 또 유로를 크게 흔들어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동시간대에 실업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소비자 물가지수 역시 발표가 됩니다. 자, 유로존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너무 저조한, 연율 기준으로 너무, 어, 저조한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의 상승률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이 됩니다. 좀 넘어가시다 보면은요, 오늘 미국의 아홉 시 반에 고용 비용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이 고용 비용 지수는, 어, 고용 관련 지표의 일부분으로서, 일부분으로서, 어, 얼마만큼의 비용이, 그러니까 사, 인건비를 사용하는데 비용이 드느냐에 따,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고용과 좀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영향은 없어요, 사실. 자, 어, 그리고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레드북 발표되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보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열한 시에 발표되는 소비자 신뢰지수와 그리고 열 시 사십오 분에 발표되는 시카고 피엠아이 상당히 중요한 영향력 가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피엠아이는 뭐다? 구매자 관리지수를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쭉 넘어가시면은요. 쭉 넘어가시면은 자, 자, 그리고 이렇게 오늘의 경제지표는 여기까지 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될 지표는 유럽의 지디피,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미국의, 어, 미국의 고용비용지수, 음, 그리고 시카고 피엠아이, 소비자 신뢰지수, 이렇게 중요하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먼저 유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은 지난, 아, 지난주 금요일날, 자, 십일월에 대해, 십일월에 있을 오펙의 감산 회의에 대한 기대 심리 속에서 상승한 뒤 고점 횡보를 좀 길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팔 개월 만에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지금 이러한 오일의 상승 뒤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의 오펙 내의 적극적인 감산 의지를 표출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지금 현 최근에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자가 지금 뭐 유가, 유가의 감산, 그러니까 오일 생산량의 감산을 주장을 했었고요. 러시아 역시 오펙 회원 국가들에게 좀 감산할 수 있도록 압력을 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뭐 미국 역시 감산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뭐 주간 원유 재고 지표만 봐도, 어, 주간 원유 재고 지표만 확인을 해, 하더라도, 네, 어, 충분히 지금 원유의 생산량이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계 유가 시장이 다 생산량을 줄이려고 하는 모습 속에서 유가가 오십 점 오공 달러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지금 현재 그 오십이 점 오공 라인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오십 점 오공 라인까지, 오십오 점 오공 라인까지 상승할 예정입니다. 왜 오십오 점 오공 라인이다라고 하시면은요, 어, 뭐 여러분들 아시죠? 뭐 눌린 만큼 돌파 상승한다. 자, 제가 그런 의미에서 사십구 점 오공 달러에서 반등할 거라고 말씀 예측해 드렸었잖아요. 자, 그런 동일한 이유로 오십이 점 오공 라인 돌파했기 때문에 그 파동에 의해서 오십오 점 오공 달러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뭐 파동 이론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이 제 십이 주 차트 강의의 파동 이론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합니다. 눌린 만큼 또 올라가고요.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는 거 당연한 거예요. 오십오 점, 지금 오십이 점 오공이 뚫렸기 때문에 오십오 점 오공 달러까지 추가 상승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어저께 매수 시점을 오십삼 점 일공 라인으로 중심 추세선을 드렸는데요. 워낙 지금 고점 횡보가 좀 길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눌렸을 경우에는 좀 한 차례 큰 눌림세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오히려 오십이 점 오공 라인에서 과거에, 어, 오일을 상승하지 못, 상승을 제지했던 그 중앙선에서, 기-, 아, 저항선에서 매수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은 오십삼 점 일공이 아니라요, 내려왔을 때 오십이 점 오공 라인에서 매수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약 삼백 틱 정도 오십오 점 오공 라인까지 열려 있으니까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금 가도록 하죠. 자, 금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다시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자, 금의 상승세 뒤에는 달러가 어저께 소폭 하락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달러가 하락한 이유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삼 분 달러 동영상 밑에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최근에, 뭐 최근에 지금 트럼프가 계속 세제 개편안을, 어, 외치고 있었는데, 자, 이 트럼프의 세제 개편안이 뭐 당장 개혁이 아닌 점진적 축소가 이 고려가 된다라는 소식에 달러가 하락했습니다. 또 뭐 트럼프 대통령과 러시아 스캔들이 다시 주목받으면서 특히나 이 인물, 이 인물, 폴, 아, 폴 매너폴트라는 인물이 그 트럼프 당시에 트럼프 대선 레이스에서 캠페인 헤드를 맡고 있었던 이 폴 매그너, 매너폴트가 러시아와의 내통했던 사실이 사실로 입증이 되면서 어저께 달러가 한 차례 하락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한 모습 속에서 금이 한 차례 상승했는데요. 자, 뭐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달러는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왜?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번 십이월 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천십팔 년도 금리 정책이 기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주 트럼프 차기 연준 의장의 인선이 단기적인 달러에 영향은 미치겠지만 장기적인 방향성의 상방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런 점들을 따졌을 때, 그런 점들을 따졌을 때 금은요, 추가적인 하락은 크게 천이백오십 라인까지도 길게 유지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은요, 현재 중심 추세선에서 즉 천이백팔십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이백팔십 라인에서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하락은 일단 일 차적으로 천이백오십 라인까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천이백이십 라인까지 빠지려면은 일단 전파동의 저점인 천이백육십 라인을 뚫어야 되거든요. 천이백육십 라인을. 그래서 먼저 천이백육십 라인까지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천이백육십 라인 돌파된다면, 뚫린다면은 천이백오십 그리고 더 나아가서 천이백이십 라인까지 순차적으로 매도 대응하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일 차적으로는 천이백팔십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유로 가도록 하죠. 자, 유로 역시 유로 역시 매도 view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미국의 증시가 상승세 속에서 다시 글로벌 증시 상승세로 이어지면서 최근에, 어, 최근에 지금 유럽 증시가 다시 오 개월 만에 최고점을 돌파한 것은 사실이에요. 유럽 증시 상황을 보면은요, 유럽 증시 유로스톡스는 어저께 추가 상승을 이어가면서, 어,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요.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카탈루냐의 사태로 인한 추가적인 상승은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지금 채권을, 유럽의 채권을 조금 보시면은요. 어, 자, 채권, 채권, 금리, 유로 달러. 자, 유로 달러, 채권. 자, 됐나요? 자, 유럽의 지금 채권을, 어, 여기는 지금 유럽의 채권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유럽의 채권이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 자, 지금 유럽의 채권이 방향성 없이 계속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박스권에 흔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왜 그러냐? 자, 저번 주에 진행되었던 그 유럽 중앙은행 통화정책회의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매파적인 스탠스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유로가 한 차례 하락을 계속 급락을 이어갔던 이유 뒤에는 이런 드라기 총재의 그 테이퍼링 가능성에 대해서 줄곧 외쳐왔던 거에 반대적인 매파, 그 비둘기파적 스탠스가 나왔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사실상 유로의 금리가 이렇게 혼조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유럽의 테이퍼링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것이다, 차후에 진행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의미를 하고 있고요. 자, 거기에 따라서 시장 우려 심리와 더불어서 추가적인 하락은 일 점 일사 라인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자, 유로는요, 어, 유로는 지금 현재, 어, 달러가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가는 모습 속에 추가 하락을 이어갈 예정이고요. 또한 이번 주, 이번 주 시월 이, 십일월 이일 날 발표되는, 어, 에프오엠씨 성명, 어딨나요? 자, 십이월, 십일월 이일, 십일월 이일 새벽 세 시에 에프오엠씨 성명, 기준금리, 아, 에프오엠씨 성명이 진행이 되죠. 자, 이 진행이 되는 속, 과정 속에서 달러가 추가적인 상승을 구십오 포인트까지 이어갈 예정입니다. 자, 그런 모습 속에서 유로는 추가적인 하락 이어갈 예정이고요. 유로는요, 일 점 일칠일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에스앤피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에스앤피는 어저께 트럼프 세제 개편안에 대한 실망감으로 어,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역시나. 자, 하지만 뭐 크게 바라본다고 한다면은 아직까지 세제 개편안, 트럼프의 세제 개편안에 기대, 트럼프의 세제 개편안에 대한 기대감이 백 퍼센트 시장에 반영됐던 건 아니었습니다. 뭐 일부분만 반영됐기 때문에 뭐 이것이 지금 트럼프에 대한 실망감이 미국 그 미국 증시를 크게 끌어내리지는 못해요. 다만 다만 여전히, 여전히 지금 고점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여전히 지금 아이티 분야의 주가들 상승이 에스앤피의 추가 하락은 막고 있는 모습이지만 여, 지금 현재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뭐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방향성은 하방이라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단기적인 이천오백칠십오 라인선 저항으로 인해서 이천사백칠십, 이천오백십, 이천오백사십오 라인까지 추가 하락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어저께 단기적인 매도 이천오백칠십오 라인 매도 진입했습니다. 이천오백사십오 라인까지 매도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그, 그, 뭐야. 한번 좀 요약해 보도록 하죠. 자, 오일은 오십이 점 오공 라인 매수 진입하셔서 오십 점 오, 오십오 점 오공, 오십오 점 오공 라인까지 매수 대응. 자, 유, 금은요, 천이백팔십 라인에서 매도 대응, 천이백오십, 육십 라인까지 매도 대응. 자, 그리고 그 유로는요, 일 점 일칠일 라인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앤피는요, 지금 현재 이천오백칠십오 라인선 매도 진입 중입니다. 이천오백사십오 라인까지 단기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장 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